음, ybm한 일과예요. 음, 뭐 해볼게요. 분석해 볼게요. No one, 어느 누구도 wants, 원하지 않아요. To fail, 실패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참고로 이렇게 no one 단수 취급해요. Wants. 우리는 모두 원해요. To succeed in, 성공하기를 원해요. Everything, 모든 것에서 성공하기를 원해요. 어떤 모든 것이니? That we try. 그치? 관계사 대신 했던 거지. 우리가 시도하는 모든 것에서 성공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병렬, 성공하기를 원하고 to avoid failure, 실패를 피하고 싶어요. 성공하고 싶고 실패를 피하고 싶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nonetheless랑 같은 말은 not with standing 또는 nonetheless, notwithstanding, nevertheless 이렇게 같은 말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내용상 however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 그러나 연결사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은 그러나 failing and learning, 실패하는 것과 배우는 것 from our bitter experiences, 우리의 bitter, 쓰라린 쓰, 쓰디쓴 경험들로부터, 즉 실패한 경험들로부터 배우는 것 그리고 실패하는 것. 자, 이거 실패하고 배우는 것 동명사가 두 개가 나왔지만 얘가 지금 동시에 일어날 거야. 내가 실패하면서 뭔가를 그 실패부터 뭔가를 배우는 거니까 그때는 반드시 단수 취급을 한다는 거. 다가 아 쓰면 안 된다는 거 중요해. 자, 다시 볼게. 쓰라린 경험으로 실패하는 것과 우리의 쓰라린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것은 성공을 위해서 필요하다. 사실 the most successful people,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아 종종 often people, 이러한 사람들이야. Who have experienced, 주격 관계대명사지. 어떤 사람들이야? 선행사가 people이지. 경험을 한 사람들이야. have지. has 쓰면 안 되겠지. 훨씬 더 많은 실패를 다른 사람들보다. 이거 지금 비교급 강조죠. Many 대신에 even, still, far, a lot 써도 괜찮지만 much는 쓰면 안 돼. 그때도 설명했지만 뭐 때문에? 여기가 복수명사가 나기 때문이지. 훨씬 더 많은 실패를 경험해온 사람들이야. One of도 나오면 반드시 뒤에 무슨 명사? 이게 복수명사. 가장 유명한 사례들 중 하나. Of someone, 이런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이니? Who learned from failure, 실패로부터 배웠던 사람들의 가장 유명한 예들 중 하나는, 하나가 주어지, was 토마스 에디슨, 토마스 에디슨이었어.
He, 그는, 토마스 에디슨은 또 나네. was one of the 또 복수명사. 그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가들 중 한 명이었어. 그리고 그는 acquired, acquire는 습득하다지. 여기다가 require랑 헷갈리면 안 되겠다. 그치? Require는 요구하다야. 이걸 헷갈리면 안 될 것 같네. 응. 습득했어. 천 개 이상의 특허를 습득했지. Like a wizard, wizard 마법사죠. 마법사처럼 그는 보였어. Seem to 부정사 뭐처럼 보이다. Take ideas, 아이디어를 얻는 것처럼 보였어. From thin air, 그냥 갑작스럽게, 그냥 야 뜬금없이 아이디어를 얻는 것처럼 보였지. 그래서 from thin air는 suddenly 혹은 out of the blue가 같은 표현이야. 자, 그래서 he seemed 구문은 이거 바꾸는 문제가 이번에 여기서 가- 배우는 문법 중에 하나야. It 과거니까 seemed that he took ideas from thin air. 그 뒤에는 그대로 쓰면 돼. <clears throat> He seemed 과거 시니까 <clears throat> it seemed that 가주어 진주어야. 그리고 주어를 여기 쓰- 여기 쓰면은 이 얘를 to부정사를 주어로 쓴 건데 이 to부정사 to 플러스 동사형 쓴 건 얘랑 시제가 같다는 거거든. 앞에가 지금 과거 시니까 얘도 took를 쓴 거야. 자, 그러나 어 아까 연결사 있었지? 자, nonetheless, however 쓸 수 있고 그러나 둘 다 however 쓸 수 있겠네. 연결사 잘 봐주시고 문장삽입 잘 보자. 그러나 그는 또한 얘도 또한 직면했었던 거야. Tremendous 거대한 막대한 어려움들을 얘도 또한 직면했었지. 문장삽입. 자, 쉽게 보였지만 쉽게 아이디어를 얻는 것처럼 보였지만 얘도 문제점이 많았었다. 자, 엄청 중요한 문법이지. 에디슨은 is said 말했죠. To have failed 구천구백구십구 times 구천구백구십구 번 실패했었다고 말했죠. To have 피피는 뭐뭐를 했었던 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Before creating a perfect light bulb, 완벽한 전구를 발명하기 만들기 전에 에디슨은 구천구백구십 번 실패했었다고 말했죠. 이거를 좀 중요한 문법이야. 자, 에디슨 is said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여기다 써야겠다. It is said that 에디슨 에디슨이 failed 실패했었다. 구천구백구십사 이렇게 쓰면 돼 그냥. 혹은 people say that 사람들이 말하기를 에디슨이 failed 실패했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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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면 돼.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봐봐. 에디슨 is said to have failed 보이죠? 여기다가 to fail 라고 어법 문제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쓰면 틀려. To have 피피가 뭐뭘 했었더냐. To 플러스 동사냐 뭐뭐 하느냐. 즉 에디슨은 말해줘. 구천구백구십구 번 실패한다고 말해지는 게 아니고 실패했었다고 말해지는 거니까 잘 봐줘야 돼. 여긴 다시 보자. 그는 보였어. 아이디어를 얻는 것처럼. 얻었더니 아니고 얻는 것처럼 보였다.
Unlike the average person. 평, 아, 이거 설명하다 말았다. 자, 봐. Before creating 보이죠? 이것도 분사구문인데 원래는 before he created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음, 그가 만들기 전에. 자, 평균적인 사람들처럼, 아, 평균적인 사람들과는 다르게 에디슨은 봤어. 이러한 실수들을, 이러한 실패들을, mistake, 뭐 failures 상, 상관없겠네. 이러한 실패들은 바로 이런 구천구백구십구 번의 실패들을 not as failures, not A but B야. A가 아니라 B다. 실패가 아니라 not A but B에선 B가 중요한 거지. 뭐가 중요한 거야? but 뒤가 중요한 거야. As an inevitable part, inevitable. 피할 수 없느냐. 원래 evitable 쓰면 피할 수 있는 이거든. Inevitable, 필수적인, 뭐 necessary, 혹은 fundamental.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겠죠. 음. 굉장히 필수적인 부분으로 봤던 거야. 피할 수 없는 부분으로 봤던 거야. 발명 과정에 빈칸 날 수 있겠지. 음. 문장 삽입도 잘 봐줘. 음. 실패했지만 음, 이렇게 봤던 거야. In response to a question, 어떤 질문에 대한 반응으로, about his errors, 그의 실수에 대한 질문에 대한 반응으로 그는 한때 말했어. I have not failed 구천구백구십 times. 나는 구천구백구십구 번 실패했던 게 아니야. 나는 성공적으로 발견했던 거지. 구천구백구십구 번의 방법들을, 무슨 방법들을? That will not work. 뭐를? 작동하지 않을, 효과가 없는, 작동하지 않는, 효과가 효과가 없는, 작동하지 않는 또는 효과가 없는 구천구백구십구 번의 방법들을 내가 발견해 왔던 거야. 물론 그가 맞았어. He was able to achieve. 그는 달성할 수 있었지. 성공을. After failing repeatedly. 뭐야? 반복적으로 실패한 후에요. 빈칸 나올 수 있겠지. 음. 자, 계속 갈게. 본문 이 갑니다. 여기서는 어, 또 토니 모리슨이라는 사람 얘기가 나와. 봐봐. 이러한 실패들은 can not only 났으니까 뒤에 but also가 보일 거야. Not only A but also B죠. A뿐만 아니라 B도. 실제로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B, B 구문이야. 자, 우리가 to find a successful way to accomplish our goal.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성공적인 방법을 찾는, 찾도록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해 줄 뿐만 아니라, 이건 지금 에디슨 얘기지, 그지? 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성공적인 방법을 찾는데 동기를 부여해 줄 뿐만 아니라 motivate A to B, to부정사 잘 봐줘. 동사 원형 find 쓰면 틀려. Finding도 쓰면 안 되고. 자, 또한 help 도와줍니다. 병렬 보이죠? 우리가 to grow 성장하도록 지혜 면에서 그리고 어떤 정신적인 면에서 성장하도록 도와줍니다. 요게 빈칸 나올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지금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말은, 자, 우리의 실패들은 우리를 뭐 할 수 있어? 지혜와 정신적인 면에서 성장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Help는 목적 다음에 동사 써도 괜찮고 to만 써도 괜찮아. 음.
토니 모리슨은, 야, 이 사람에 대한 얘기네. Began writing, 글을 쓰기 시작했어. When she was in college, 그녀가 대학에 있었을 때. 자, when she was in college를 when 이것도 분사구문으로 그냥 in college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음. She was 생략하는 거지. 이렇게 같은 거 생략한 거. 그러나 she didn't produce anything good enough. 충분히 좋은 것을 생산하지 못했어. 여러 해 동안 출판할 충분히 좋은 것들을 출판, 출판하지 못했어. Anything 다음에 형용사가 뒤에서 나와. Anything good. 그리고 enough는 여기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요거 때문에 어법 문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또 하나 설명해 줄 거는 봐봐. Not anything 보이죠? 이거를 어떻게 써도 괜찮냐면은 she produced not any가 no거든요. Nothing 이렇게 쓰는 거야. Good enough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 충분히 좋은 것을 어떤 것도 생산하지 못했다. 여기다가 any 대신에 no, nothing 쓰지 마. no를 살려두고 그렇게 쓰면 안 돼. 음. She produced nothing good enough. 자, 그녀의 troubled, 이건 어휘주의, 어법주의야겠네. 문제가 있는. Troubling 쓰지 마. 그녀의 문제가 있는 결혼, 이혼, 그리고 인생, 뭐로서의 single mother로서의 인생은 made it even harder. 그래서 it은 가짜 목적어. to부정사가 진짜 목적어야. Writing 쓰지 마. 음. 그래서 it 대신에 뭐 her 혹은 them 이거 쓰면 안 돼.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어. 의미상의 주어죠. 그녀가 to write, 글을 쓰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지. 그래서 이걸 자체를 암기하는 게 좋아. 자, 그녀가 글을 쓰는 게 굉장히 어려웠대. 그래서 보자. 문장삽입 보자. 삼십구 세 때 그녀는 출판했어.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인 The Bluest Eye를 출판했어. 컴마 which. 계속적용 관계대명사지. 뭐 쓰면 안 돼? 컴마 뒤에 나오면 that 쓰면 안 돼. 여기다 that 쓰면 틀려. 음. 그리고 그것은, 그래서 컴마 which는 and it으로 바꿀 수 있겠네. 그래서 it은 Bluest Eye야. 그리고 그것은 받았어. Mixed, 굉장히 뭐 엇갈린 리뷰를 받았지. 평을 받았지. 그리고 didn't sell well. 그래서 이 sell은 여기서 팔리다라는 뜻이야. 잘 팔리지 않았어. 자, 자, 이 고난이 있었고 글을 썼는데 잘 팔리지 않았대. 그러나 문장삽입도 둘 중에 나오겠지만 더 이게 나올 확률 높지. 그녀의 모든 hardships, 고난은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라는 뜻이죠. 음. 자, 더했어. 깊이감을 그녀의 소설에. 그리고 격려했어. 그녀가 encourage 목적 to부정사 to improve her writing skill. 그녀의 글쓰기 기술을 향상시키도록 격려해줬지. 고난을 겪었다고 해서 얘가 좌절한 게 아니고 내가 향상시켜야 됐다. 깊이감도 주고 향상시켜야겠다 라는 것을 더해줬지. 그녀의 말년에 모리스는 걸작을 썼어. Such as 뭐 같은 Song of Solomon, Beloved and Jazz 같은 이런 걸작들을 썼지. 천구백구십삼 년에 그녀는 최초의 미국 아프리카계 미국 여성이 되었어. To receive 받은 노벨상을 받은 문학에서. 자, 그녀가 어떻게 한 거야? 그래서 지적인 면과 지혜적인 면과 정신적인 면에서 성장을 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저게 빈칸 나올 확률이 높지. 음, 자, 한번 삼갈게. 여기서 이제 또 베라왕이라는 디자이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때때로 실패는 우리를 lead A to B. 그래서 이, 이 success 잘 봐. 여기다가 만약에 to부정사를 썼으면은 만약에 succeed를 쓸 수도 있어. 그럼 뒤에 명사까지 나왔어야 돼. 그러면은 우리가 성, 뭐뭇을 성공하도록 이끌다인데 그게 아니고 그래서 이 to는 전치사야. 그냥 성공으로 우리를 이끌었다. By showing us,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뭘 보여줌으로써? That we are not good at something. 우리가 뭔가를 잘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이것도 빈칸이야. 베라왕의 얘기는 어떤 내용이야? 얘가 뭔가를 잘 못해. 그래서 다른 길로 전향을 하는 거지. 여기서 that 대신에 봐봐. 여기서 that 대신에 이렇게 쓸 수도 있다. that을 what으로 바꿀 수 있어. 그러면은 what we are not good at까지 쓰면 또 될 수 있는 거야, 이게. 우리가 잘하지 못하는 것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 그래서 something이 없어지면은 이 that을 what으로 바꿔야 돼. 이것도 어법 주의해놔. 이건 빈칸. 음. The fashion designer인 베라 왕은 예를 들어서 베라 왕이 주어, found가 동사지. 발견했어. A path to success, 성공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지. Thanks to her failure, 그녀의 실패 덕분에. 이것도 같은 말이지. 서로 빈칸. At the age of seven, 칠 세의 나이에 she began, 그녀는 시작했어. Devoting one's herself to figure skating. 원래 devote oneself to 뭐뭐에 전념을 다하다라는 뜻이야. Devoting 대신에 dedicating. 원래 dedicate oneself to가 같은 거거든. Committing 써도 괜찮고 여기다가 특히 herself 대신에 her 쓰면 안 돼. 잘 봐줘야 돼. 그녀는 시작했어. 그녀 자신을 전념하기 시작했어. 피겨 스케이팅에. Hoping, 희망하면서. 분사구문이네요. As she hoped.
그치, 그녀가 희망했어. 뭐를? To compete in the Olympic. 올림픽에서 경쟁하기를 희망하면서 피겨 스케이팅을 아홉, 일곱 살 날 때 시작했지. When she was nineteen, however, 그러나 그녀가 십구 세가 되었을 때 she failed. 그녀는 failed to 무엇을 못했어. 뭘 못했어? Make the U S Olympic team. 미국 올림픽 팀에 들어가는 것을 못했어. 그리고 병렬 잘 봐. failed하고 quit이 병렬이야. 피겨 스케이팅을 그만뒀지. To make를 병렬 쳐가지고 to quit 쓰면 안 된다잉. 아이고, 왜 이래 글씨가. 응. 피겨 스케이팅을 자, 실패했고 그만뒀어. 음. 이때 그녀는 극심한 상실감을 겪었어. 극심한 음, 어, 극심한 뭐 상실감을, 실망감을 겪었어. 자, while staying in Paris. 자, 요것도 분사구문이네. While staying 보이죠? 이 문장은 원래는 while she stayed 이렇게 쓰면 될 수 있어. 그냥 while stayed 쓰면 안 돼. 그녀가 파리에 머무르는 동안에 happen to는 우연히 뭐뭐 하다야. 그녀는 우연히 발견했어. 그녀의 열정을 for fashion design. 그치? Passion for fashion design, talent in fashion design이야. 패션 디자인에 대한 그녀의 열정을, 패션 디자인에 대한 그녀의 재능을 발견했지. 컴마 which 보이네. 이것도 that 쓰면 안 되겠지? 컴마 that 쓰면 틀려. 이거는 and it. 그리고 그것은, 그래서 it은 앞문장을 말해준 거야. 그녀가 이걸 발견한 것은 이끌었어. 그녀가 뭐하도록? To move, 나아가도록. 패션으로, 그 경력으로서 자신의 직업으로서 패션 쪽으로 나아가도록 이끌었지. After returning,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After she returned야. 음. 그녀가 돌아온 후에, 미국으로 돌아온 후에 그녀는 시작했지. Working. 그래서 start는 to work 써도 괜찮아. 음. 둘 다 받아주니까. 일을 하기 시작했어. 영업사원으로 옷가게에서. 오. 아, 이거 삽입 나올 수 있는데 이걸 체크 안 했네. 이것도 문장 삽입 합시다. 음. 여기. 어, 핵심을 겪었는데 파리에 가서 이런 것을 겪은 거죠. 음. 문장 삽입 잡아. 음. 자, 음. 미국으로 돌아온 후에, 아, 이거 했구나. 음, 영업사원을 시작했어. 음. Developing, 발달시키며, 이것도 병, 분사구문이네. As she developed. 음.
음. 그녀의 경력을 그녀의 경력을 발달시켰어. From A to B죠. A부터 B까지. 패션 잡지의 패션 잡지사의 어떤 편집자에서부터 디자인 감독까지 글로벌한 브랜드에 이십 년, 거의 이십 년 동안, 약 이십 년 동안 글로벌 브랜드를 위한 어떤 그 편집장까지 했대. 아, 디자인장까지 했대. 장까지 그녀의 기, 경력을 발달시키며 그녀는 결국 end up ing, 결국 뭐하게 되다. 그녀는 결국 옷을 디자인하게 되었어. 그녀 자신만의 옷을. 오늘날 베라 왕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야. 자, 이 whose 잘 봐. 어법으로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은 거야. 그 디자이너의 elegant한 우아한 드레스들이겠죠. 이런 우아한 드레스들이 찾아지는 셀럽들에 의해서, 전 세계적으로 셀럽들에 의해서 우아한 드레스들이 찾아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겠지. 디자이너가 됐지. 그래서 디자이너의 우아한 드레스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잘 봐줘.